네, 안녕하세요. 까가각입니다. 네, 이날은 제가 오랜만에 근 한 3년 만에 자전거 아침 운동 하려고 나온 날입니다. 한 일주일 전이고요. 지금 너무 오랜만에 달려가지고 자전거 포지션도 다 까먹어가지고 새로 앉으니까 너무 어색하더라고요. 자전거 로드 사이클 그 위치가 너무 어색해서 적응하면서 이제 지금 천천히 워밍업 하면서 가고 있는 중입니다. 제가 자전거 탄 지는 한 제가 12년도부터 탔으니까요. 횟수로 따지면 지금 24년이니까 12년인데 한 근 5년을 거의 못 탔습니다. 왜냐면 육아한다고요. 네. 육아하면 거의 저는 자전거 탈 시간이 있을 줄 알았는데 불가능하더라고요.
뜬 거 같은데?
<laughs> 아니, 육아도 하면서 자전거도 타면서 이렇게 가능할 줄 알았는데 진짜 그건 사실상 절대 절대 불가능. 저 선배 중에 한 분은 애기 2명 키우면서 예전에 회사 다니면서 자전거 열심히 타셨는데 저는 그거 보고 가능하겠다 이렇게 생각했었거든요. 근데 그게 쉽지 않더라고요. 네. 화면이 많이 흔들리네요. 이게 제가 지금 가슴 스트랩을 지금 최근에 사가지고 처음 이렇게 해본 거였는데 화면이 많이 흔들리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끈 조절 다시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조금 조정을 해야 돼. 조정을 해야 돼. 타이트하게
끈 조절 다시 하고 다시 출발하면 안 흔들리나?
조정을 해야 되는구나.
아까 전보다 낫네요. 좀 전보다는 좀 덜 흔들리는 것 같은데, 오늘은 제가 원래 이게 자전거 유튜버를 조금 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이런 운동하는 시간 1분 1초도 이거는 운동도 하면서 이렇게 영상 기록도 남기고 같이 유튜브도 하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번에 처음 이렇게 녹화해가지고 이렇게 영상 편집하면서 내레이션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달리는 영상 보면서 처음엔 솔직히 제가 어떤 말을 해야 하나, 어떤 뭐 달리는 영상 보면서 제가 뭐 달리고 있습니다 뭐 이런 말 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말을, 어떤 썰을 풀어야 되나 이런 생각을 좀 해봤었는데, 그 얘기 좋을 것 같더라고요. 제가 지금까지 자전거 타면서 자전거 사고, 제가 당했던 사고들, 이런 얘기 풀면 좋을 것 같아서, 안전에 대한 경각심, 헬멧을 꼭 왜 써야 하는지 이런 얘기들 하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일단 뭐 영상 보면서 자전거 타면서 있었던 사고에 관련해서 제가 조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12년 동안 자전거 타면서 제가 <clears throat> 지금까지 있었던 자전거 사고는 총 3번입니다. 첫 번째 사고는 14년도에 제가 결혼하기 전에 도봉산에 살 때 저기 어디지? 저기 서울 저기 월드컵 경기장 그쪽에 제가 볼 일이 있어가지고 볼일 보고 다시 집으로 가는데, 그때 자전거 도로에서 제가 역주행하던, 역주행은 아니고 초등학생인데 맞은편에서 그 친구가 오다가 자기 친구가 뒤에 잘 오는지 뒤로 돌아보더라고요. 근데 그 순간 <laughs> 제 차선으로 그냥 넘어온 거죠. 네, 뒤를 돌아보면 조향이 안 되니까 그 순간 부딪혀가지고
조심아. 고마워.
앞으로 그냥 슈퍼맨 날랐는데 제가 땅을 짚은 거예요. 바닥을 손으로 짚어가지고 넘어갔는데 어떻게 넘어갔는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왼쪽 손이 정상이 아니더라고요. 그냥 계속 힘없이 흔들려요. 그리고 파랗게 피멍이 완전 내려오면서 그때 어찌나 아팠던지. 근데 그때 저는 몰랐어요. 이게 어떻게 자전거 사고 나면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지 몰라가지고 일단 그 친구 아버지 번호를 불러달라고 해서 전화를 했죠. 당신 아들 때문에 다쳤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 아버지가 뭐라고 나오냐면 적반하장으로 진짜 화를 내시면서 우리 애는 그럴 애 아니다. 어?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잡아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진짜 그때 뭐 대처 방법을 알았더라면 조금 잘 대처해가지고 했을 텐데 그렇게 보내줬어요. 그 친구를 보내주고 나서 나중에 병원을 가니까 손목 쪽에 그 배 모양처럼 생겼다고 해서 손배골인가? 하여튼 무슨 배 모양처럼 이렇게 바나나 킥 과자처럼 이렇게 약간 휘어진 뼈가 있는데 그게 반동가리가 난 거예요. 반동가리가 나가지고 제가 한동안 깁스하고 다니면서 그해 제가 결혼을 또 했거든요. 신혼여행 가서도 결혼식이 있어가지고 수술을 못하고 그 반깁스를 한 상태로 신혼여행도 가고 갔다 와서 수술을 했어요. 수술했는데 그때 뭐 자전거 그때 뭐 파손 난 거 전혀 보상 못 받고 수리비 그리고 수술비 전부 다 제 보험으로 자가치료했습니다.
바로 왔네, 거기.
네. 큰 깨달음을 그때 얻었죠. 아, 사고 나면 그 상대가 초등학생이든 어르신이든 <laughs> 누구든 일단 무조건 경찰에 신고해야 되는구나. 네. 경찰에 신고해서 일단 사건 접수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사건의 시시비비를 따져가지고 올바른 보상을 받을 수 있고요. 보상 받을 수 있고요. 그리고 네, 씁쓸하네요. 지금 생각하니까. 제 두 번째 사고는 혼자, 저는 예전부터 이제 제가 솔로 라이딩을 좋아해가지고 어디 무리에 들어가가지고 하는 라이딩이 좀 예전에는 조금 어색하고 그래가지고 잘 못했었는데, 제가 예전에 솔로 라이딩 할 때는 한창 제가 거기 가평이나 팔당이나 자주 갔었습니다.
미끄러워. 조심조심.
팔당댐 찍고 돌아오는 길에 거기 이제 팔당대교 올리기 직전에 거기 다리 밑에 포장마차 같은 거예요. 그 라이더분들 가끔씩 앉아가지고 음료수 마시고 오뎅 먹고 그러잖아요.
뭐야?
거기 앞에서 제가 그때는 이제 가민을 안 쓰고 핸드폰을 썼었는데, 핸드폰 스트라이다를 썼었는데, 스트라이다가 아니라 스트라바. 스트라바구나. 제가 그때 제 자전거 스트라이다가 있어가지고 스트라바 보면서 이제 라이딩 했었는데, 그때 약간 핸드폰 거치대가 헐거웠나 봐요.
아휴.
헐거워가지고 핸드폰을 떨어뜨렸는데 그때 제가 놀래가지고
아휴.
놀래가지고 어떻게 순간적으로 기억이 안 나요. 네. 뭔가 사건이 일어났는데 기억이 안 나더라고요. 제가 넘어져서 일어났었어요. 자리에서 일어났는데 무슨 일이 있었는지 기억이 안 나요. 근데 그 사이클의 양쪽 핸들, 뭐라고 하죠 이거? 브레이크 뭐라고 하지 이게? 브레이크 핸들 부분 있잖아요. 그게 레버가 안쪽으로 다 돌아가 있었어요. 어찌나 힘을 줬던지 넘어지면서. 근데 그 넘어지고 일어나니까 주위에 있던 라이더분들 다 쳐다보시더라고요. 네, 쳐다보시고. 근데 웃긴 게 <laughs> 괜찮냐고 와가지고 괜찮냐고 말하는 분 한 분도 없었어요. 그냥 쳐다만 보고 있었어요. 얘가 어쩌나 한번 본 거죠. 네. 얘가 다시 쓰러지나 제대로 가나 한번 본 거겠죠. 아, 그때 느꼈어요. 아, 헬멧 안 썼으면 죽었다. 그때 제 생각에는 제가 그냥 그 밑에 포트홀 같은 게 있었는데 거기에 충격받고 핸드폰 떨어지고 앞으로 그냥 180도로 넘어갔던 것 같아요. 그때 아마 헬멧 안 썼으면 아마 죽었을 거고, 첫 번째 사고 때도 그 애기랑 부딪혔을 때 그때도 헬멧 안 썼으면 아마 죽었을 거예요. 아, 그러니까 헬멧이 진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진짜 헬멧 안 쓴 분들 요새 라이딩 할 때 보면 밖에서 보면 가족 단위로 자전거 타고 다니시는 분들 정말 많은데 헬멧 안 쓰시는 분들 정말 많아요. 네, 심지어 본인도 그렇고 애기들도. 아니, 자녀들 얼마나 소중한 거야. 애기들 헬멧 안 쓰고 그렇게 자전거 타고 사고 안 나는 건, 운 좋게 사고 안 나는 건 운 좋은 거죠. 네. 평생 자전거 타다가 한 번 잘못 사고 나면 죽습니다. 진짜 죽습니다. 내가 아무리 조심해도 남이 와서 자동차나 오토바이나 자전거나 남이 와서 한번 박으면 잘못 넘어져가지고 연석에라도 머리 박으면 그냥 죽는 겁니다. 그러니까 꼭 헬멧 쓰셔야 됩니다. 그리고 저의 마지막 세 번째 사고는 어디서 났냐면, 호수공원. 저희 호수공원에서 사고 났었는데, 예전에는 데크길로도 자전거를 타고 다녔어요. 그런 금지 표시가 없어가지고 타고 다녔었는데, 그 당시에 제가 데크 끼고 직진해서 천천히 가고 있었는데 꺾어서 들어오는 우회전에서 초등학생, 이번에도 초등학생이니까 그냥 우회전해서 들어온 거예요. 또 넘어졌죠. 아, 트라우마. 또 큰일 나. 넘어지는 부딪히는 순간에 아, 진짜 어쩌나. 이번엔 조심히 넘어져야겠다. 해서 잘 넘어지려고 최선을 다했죠. 그 애기도 헬멧을 안 썼어요. 아, 지금 어찌나 끔찍하던지 넘어지고 나서, 그때도 머리 넘어져가지고, 머리 다행히 헬멧 쓰고 있었죠, 저는. 넘어지고 얼굴에 찰과상 생기고, 그때 자전거 파손 나고, 그래가지고 파손까지는 아니고 그냥 기스죠. 기스 정도 나고 해가지고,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그냥 안 넘어갔죠. 첫 번째 사고 때처럼. 이번에는 경찰 접수했습니다. 경찰 부르니까 경찰 오더라고요. 와가지고 사건 접수하고, 그 부모님들도 놀래가지고 오셔가지고 저랑 같이 정형외과 가서 사진 다 찍어보고 하고 그렇게 치료를 받았죠. 치료받고 했는데 참 저는 그때 그걸 조금 느꼈어요. 저는 경찰이 참 좋으신 분들만 있는 줄 알았는데, 그때 교통사고 제가 진술서 쓰러 한번 경찰서 수원 남부경찰 쪽에 뒤쪽 후반 빌딩인가 그쪽 뒤쪽에 남부경찰서 있잖아요. 거기 가서 사건 관련해서 진술서를 쓰러 갔는데, 아니 경찰이 하는 말이, 아니 무슨 초등학생이랑 사고가 났는데 경찰에 신고를 하고 그러냐고 그러더라고요. 이 양반이 진짜 <laughs> 황당해가지고 보니까 그 상대 그 초등학생 아빠 친구가 변호사가 있는데, 아니 그렇게 해서 변호사가 그렇게 말을 잘 했나 봐요. 누구는 많은 변호사 없는 줄 아나. 그 말 듣고 진짜 참 할 말이 없더라고요. 진술서 다 적고 그렇게 했죠. 그렇게 해가지고 치료 잘 받고 했는데, 그때 아마 자전거랑 치료비랑 해가지고 한 150만 원 정도 보상 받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전거 타시는 분들 무조건 헬멧 쓰셔야 되고요. 그리고 진짜 헬멧 쓰셔야 됩니다.
혹시나 영상 보시는 분들 꼭 헬멧 쓰셔야 되고, 혹시나 자전거 사고가 났다 그러면 자전거 바로 치우지 마시고요. 사진 찍어 놓으시고 경찰서 신고 꼭 하시고 사건 접수 꼭 하세요. 그리고 중요한 게 헬멧이랑 또 블랙박스 영상 기록 필수적입니다. 나중에 몇 대 몇 이런 거 가리고 싶지 않으시면 꼭 영상 촬영하셔가지고 블랙박스 영상 꼭 남기셔야 돼요. 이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지나가겠습니다.
제가 지난 12년 동안 타면서
지나갈게요.
있었던 사고들 얘기해봤는데, 라이딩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한 번쯤 사고 나셔서 잘 아실 거예요. 근데 동네에 이렇게 가족끼리 타시는 분들은 잘 모르실 수 있으니까 제가 그냥 이렇게 좀 썰을 풀어봤습니다. 지금 이제 거기 신대호수 반바퀴 돌고 다시 복귀하는 길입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운동하니까 좋더라고요. 공기 마시면서 진짜 신선한 공기 마시면서 이렇게 오랜만에 안 쓰던 허벅지도 이렇게 운동도 하고, 자전거가 전신 운동이잖아요. 그러니까 팔 운동도 되고 몸에 복근 운동도 되고 허벅지 운동도 되고 이러니까 오랜만에 타니까 너무 좋았습니다. 지금 타고 있는 자전거도 제가 12년에 처음 자전거 시작했을 때 그때 샀던 자전거입니다. 예. 자이언트 12년식 TCR 컴포지트 모델이고요. 지금까지 잘 타고 있습니다. 요새 하도 좋은 자전거가 많이 나와가지고 저도 진짜 기권하고 싶은데 그게 결혼하고 나니까 안 되더라고요. 잘 아시는 분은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laughs> 결혼하고 애기 낳으면 잘 못하겠더라고요. 허가가 안 나요. 허가가 안 나고, 지금 있는 자전거, 최초 이제 자전거 쓰던 구동계 이런 거에서 일단 뭐 브레이크 바꿨고요. 그리고 브레이크 하나 바꿨나? 브레이크 바꿨고, 뒷드레일러는 사고로 많이 휘어져가지고 몇 번 바꿨고요. 그리고 cleat은 그냥 뭐 쓰고 있지? 울테그란가?
105 쓰고 있구나. 105 쓰고 있고, 자전거를 기변을 못하니까 그냥 소소한 그런 것만 사는 것 같아요. 예. 앞에 핸들에 달려있는 가방도 라파 가방 이포볼스 하나 달았는데, 이건 좀 유용한 것 같아요. 가끔씩 약국이나 병원 갈 때 자전거 타고 가면 약주머니, 약 넣거나, 핸드폰 넣거나, 가끔씩 바나나 넣거나 그러죠. 네. 가민도 제가 있는데 지금 가민을 안 쓰는 이유가 가민을 하도 오래 많이 가민 쓰고 있지? 가민 510, 510, 510 모델 쓰고 있는데 하도 많이 써가지고 이게 고무가 다 삭아가지고 버튼이 안 눌려요. 지금 이제 집에 처박아 놨는데 언제 쓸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자가로 고치려고 이제 알리익스프레스도 알아봤는데 고무 이게 뭐지? 부품이 많이 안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쪽에서 사는 사람들 얘기도 들어보니까.
뭐 한 것도 없네.
그래서 이제 천천히 천천히 내려가고 있네요. 노면이 지금 많이 젖어가지고 이날은 좀 조심했습니다. 천천히, 언제 슬립 날지 모르니까 천천히 돌아서 천천히 가고 있습니다. 나중에는 제 자전거에 대해서 한번 리뷰도 한번 해볼게요. 제 자전거 별 볼품도 없지만 지금 12년 동안 가지고 있으니까 약간 애착이 생겼어요. <laughs> 애착이 생겨가지고 가족 같아요. 만약 나중에 기변에서 새로운 자전거 산다 해도 얘는 버리거나 중고로 못 팔 것 같아요. 네. 중고로 팔아도 얼마 돈도 못 받겠죠. 그냥 드림하거나 줘야겠죠, 다른 사람. 그러지 못할 것 같고, 얘는 진짜 추억이 담긴 자전거라서 버리지 못할 것 같아요. 네, 이제 거의 원천호수도 한 바퀴 돌고 이제 이쪽 코너에서 조심해야 됩니다. 언제 초등학생 애들 나올지 몰라서. 요새 애들 무섭더라고요. 픽시 타는 애들. 예. 픽시 타는 애들이 겁이 없어요. 애들이 그냥 막 달려요. 막 달려서 들어와요. 막. 네, 중고등들.
지금 제가 목소리가 안 좋은 이유가 요새 좀 무리했나 봐요. 체력이 딸려가지고 면역이 떨어져가지고 오랜만에 코로나에 걸렸습니다. 코로나에 걸려가지고 이틀 동안 너무 아파가지고 죽는 줄 알았어요 진짜. 근육통에 기침에 목 인후통에 진짜 코로나 요새 그래서 병원 가니까 코로나 환자들 되게 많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도 조심하세요. 네. 코로나 진짜 무섭습니다. 전 약하게 지나갈 줄 알았는데 A형 독감만큼 B형 독감만큼 진짜 아프더라고요. 여기 상가도 이제 다 들어찼죠. 옛날에는 텅텅 비었었는데, 네. 시간이 많이 지나고 광교에도 사람들이 많이 생겨가지고 많이들 입주도 많이 하고 해가지고, 네. 상가도 빠지면 바로 들어오고 빠지면 바로 들어오고 바로바로 차더라고요. 네, 전 항상 이쪽으로 갑니다. 이쪽으로 가서 좌회전 해가지고 저기 컨벤션 센터 쪽으로 지나갈 때는 항상 말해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지나갑니다. 괜한 사람 치면 안 되니까요.
수고하셨습니다.
조심해서, 조심조심해서. 오랜만에 상쾌하게 운동하니까 좋더라고요, 진짜. 네, 이런 시간이 얼마만이었는지도 모를 정도로 너무 좋았고 앞으로 꾸준히 타야겠다는 생각 들더라고요. 일주일에 3번만 타자. 무리하지 말고 그냥 호수 이렇게 크게 한 바퀴만 돌자. 이것도 충분한 운동이 된다. 꾸준히만 하면 충분한 운동이 된다. 네, 그런 것 같아요. 옛날에 저도 한창 때 이제 어렸을 때 20대 대학교 전이라 꾸준히 한동안은 이제 웨이트 계속 했었거든요. 근데 웨이트 계속하고 하다가 한 번은 제가 운동하다가 웨이트 하다가 그런 적이 있었어요. 들다가 머리에서, 얼굴 쪽에서 머리에선가 탁 하는 소리가 난 적이 있었어요. 근데 그러고 나서 힘이 안 들어가더라고요, 근육에. 그래서 아, 뇌혈관이 약간 터졌나? 이런 생각 들면서 겁이 나더라고요. 겁이 나가지고 운동을 조금 멀리하게 되고 좀 너무 무리하면 안 될 것 같다 생각 들더라고요. 그래서 옛날엔 보충제도 많이 먹었었는데 보충제 절대 안 먹습니다. 그 이후로. 그리고 먹으면 달걀이나 먹었죠. 네, 달걀 먹고 그냥 그런 식으로 단백질 보충하지 보충제는 절대, 예, 몸에 무리 가는 거는 절대 먹지 않습니다.
이제 거의 다 왔네요. 한 바퀴 다 돌고 뭐라고 얘기를 한지도 모르겠는데 그렇게 이렇게 총 몇 분짜리지 이게 지금 24분 47초 영상이네. 아, 거의 다 왔네요. 마지막 스퍼트.
아유, 아유.
네, 스퍼트.
마지막.
댄싱 한다고 지금. <laughs> 네, 스퍼트 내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네, 영상 앞으로 계속 꾸준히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힘이 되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